수시의 비밀 넘어가 볼까요? 자, 수시의 비밀에서 첫 번째, 수시 70%라는 말은 무의미하다. 아까 말씀드렸죠? 수시 이월이 있기 때문입니다. 수시 이월이 얼만큼 되는가 하는 것은 페이지 25페이지에 잘 나와 있으니까 각 대학별로 아까 제가 구체적으로 몇 개 학교를 말씀드렸는데 모든 대학의 수시 이월이 3개년도 표시가 돼 있어요. 보통 자기 입장을 강조하고 싶은 사람이 자기한테 유리한 통계만 제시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그러지 않고요. 3개년 통계를 다 보시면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다. 아, 연세대가 많을 때는 10%, 적을 때는 8%에서 왔다 갔다 하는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말이죠. 정시가 늘어난다고 할 때 이제 수시 이월 되는 건데요. 서울대의 경우에는 수시 이월이 거의 다 자연계열입니다. 서울대는 인문계열에서는 수시 이월이 거의 없어요. 왜 그런지 알겠죠? 수시 이월은 미등록 때문에 생기는 거죠. 예, 미등록이란 건 딴 데 더 좋은 대학에 등록하고 여기 등록을 안 하는 거죠. 근데 서울대 인문계열 합격생이 서울대 인문계열을 등록하지 않고 갈 곳이 별로 없죠. 예. 특수대학 말고는 없어요. 예를 들면 경찰대라든가, 예, 뭐 사관학교에 특별한 소명이 있다든가, 문과대 카이스트를 갔다든가, 뭐 이런 경우 몇 개 말고는 별로 없어요. 따라서 대부분 서울대 인문계열 합격생들은 등록을 합니다. 하지만 서울대 자연계열 합격생은 다른 데 가고 싶은 게 많더래요. 주로 의치가 많겠죠. 또 카이스트나 지스트, 디지스트 같은 경우에 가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어쨌건 간에. 따라서 서울대 수시월은 거의 자연계열에 따라서 서울대가 거기 21.5%가 27%가 됐으니까 5.5% 증가했죠. 이 5.5%가 거의 다 자연계열이에요. 자연계열 학생들 얼굴이 막 편해. 예, 자연계 상위권 학생들에 해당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연세대는 말이죠. 인원이 꽤 많이 느는데 인문계, 자연계 공이 다 많이 늘어요. 예, 그러니까 인문계도 인원이 많이 늘어난다. 그럼 연세대부터 이미 그러고 있으니 연세대 그 밑에 써있는 학교들도 다 그렇다. 네, 다 그렇습니다. 인문계 절반, 자연계 절반, 골고루 다 수시 이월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에 수시 70% 말이 무의미하다는 건 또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 또 다른 의미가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교과와 학종과 논술과 정시는 길이 다르다. 자, 학종도 하면서 논술도 같이 하는 학생들은 최상위권 말고는 거의 없다. 학종이면 학종, 논술이면 논술이죠. 따라서 학종과 논술을 더해서 몇 프로다 이런 말은 무의미하다. 이런 의미에서도 수시 70% 말은 무의미합니다. 거기 한번 보시면 24페이지 연세대 한번 볼까요? 연세대가 논술이 17%고 학종이 29%예요. 두 개를 합쳐서 47% 정도 되죠.
두 개 합쳐 47%다. 무의미한 수치라는 거예요. 왜? 연대 학종과 연대 논술은 같이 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 따라서 학종하는 사람은 29%가 수시 전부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 논술하는 분은 17%가 수시 전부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 70이라는 생각을 머릿속에서 지워. 특목고 학생 중에서 특기자도 준비한 학생은 학종 특기자를 같이 할 수 있죠? 그럼 두 개를 합친다면 45% 정도다. 이렇게 보는 게 수시에 대한 정확한 이해고, 정시는 어떻게 한다? 28.3이었는데 이게 어떻게 되죠? 올해 33으로 늘어나고 8 더하니까 정시는 42%. 알겠죠? 사실 정확히 말하면 아까 말했던 수시에서 한 2, 3%씩은 다 떼야 돼. 왜? 2, 3%씩 미등록이 발생해서 정시로 넘어가기 때문에 사실은 논술이 17%가 아니고 15%다 이렇게 보는 게 좋은데요. 그렇게까지 하면 너무 적어 보일까 봐 그냥 원래 수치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해 가셨죠? 네. 자, 수시 월도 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렇게 보시면 수시의 가장 중요한 사항을 볼 수 있고, 수시 뭐 6장 쓰는 거 다 아시죠? 6장 외에 더 쓸 수 있는 대학도 다 아시죠? 모르시면 23페이지에 1, 2의 예외라고 해서 6장보다 더 쓸 수 있는 대학, 그 다음에 수시 합격하면 정시 지원이 되는 학교도 있지만 안 되는 학교도 있죠. 보통은 다 안 되는데 되는 학교가 거기 2의 1의 1로 돼 있습니다. 수시 6회를 초과해서 지원 가능하며 수시에 합격해도 정시 지원이 가능한 대학. 하지만 가기에 쉬운 대학들이 아닙니다. 그 점은 잘 확인하시고 특별히 준비한 학생들은 준비하고 있을 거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말이죠. 수시의 기본사항은 봤으니까 전형별로 가장 중요한 걸 하나하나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은 학생들이 수시한다고 하면 가장 많은 학생들이 하고 있는 학생부 종합형의 중심적인 내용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의 해부 이렇게 해놨는데요. 해부. 네. 일단 말이죠. 학교별의 변동 상황을 좀 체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전에 26페이지 자료집을 보면 학종이 크게 네 종류가 있다는 걸 잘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좀 대별해 볼까요? 첫 번째는 그냥 서류 100%인 경우가 있죠. 서류 100 끝! 면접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서류 100인 경우에는 뭐 학생부라든가 자소서, 그 다음에 추천서에 있는 학교도 있고 없는 학교도 있습니다. 어쨌건 이걸 전부 정성평가하는 거죠. 학생부의 교과도 정성평가, 비교과도 정성평가, 당연히 자소서는 당연히 정성평가. 여기서 정성평가라고 하는 것은 거기 나와 있는 수치를 곧이곧대로 비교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요소를 감안해서 평가한다. 고등학교 간의 우열도 고려한다. 이런 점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또는 오른쪽을 보면 서류 플러스 면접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면접을 서류하고 같이 합쳐서 정성평가하는 학교가 되겠습니다.
페이지 26페이지부터 28페이지까지 서울 또는 서울에 굉장히 가까이에 있는 서울 인근 학교까지 포함해서 학종을 전부 두 페이지로 정리한 겁니다. 이게 인서울에 있는 학종 전부예요. 잘 보시면 표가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4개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맨 왼쪽은 서류 플러스 수능 플러스 면접입니다. 여기서 수능은 당연히 수능 최저죠. 그러면 서류 다 들어가고 면접 또는 면접 구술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수능 최저도 들어가니까 부담이 크죠. 그래서 제가 표에다가 부담 커짐 한 거예요. 오른쪽으로 갈수록 부담이 조금씩 줍니다. 두 번째 칸은 뭐가 없어요? 면접이 없어. 네, 서류하고 수능 최저만 있어. 근데 어쨌건 수능 공부를 같이 해야 됩니다. 조금의 부담이 있죠. 세 번째 칸은 수능 최저가 없어요. 네 번째 칸도 수능 최저가 없어요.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이 다 수능 최저가 없는데 전체를 한번 두 페이지를 보세요. 대부분 대학이 세 번째, 네 번째 있죠. 네, 제가 아까 일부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서울 학종에서 수능 최저가 있는 학교는 4개밖에 없습니다. 정말 확인해 볼까요? 서울대 지균, 고려대, 이화여대, 홍익대 맞잖아요. 선생님 학교가 몇 개 더 있는데요? 몇 개 더 있는 건 의대입니다. 네, 즉 아주대 의대, 단국대 의대, 카톨릭대 의예 간호는 그 대학에서, 즉 단대, 아주대, 가톨릭대에서 다른 과들은 전부 수능 최저가 없고 의대 또는 의대 간호만 수능 최저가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반 대학에는 적용되지 않는 겁니다. 홍대, 미대도 일반적인 게 아니니까 제외하고요. 따라서 일반적인 과로 본다면, 일반적인 인문자연계열로 본다면 4개 대학, 서울대, 고대, 이화여대, 홍익대만 첫 번째, 두 번째 칸에 있다. 이해가시죠? 자, 세 번째, 네 번째 칸에 보시면 회색 표시가 되어 있는 게 바로 학교별로 전형 방법이 바뀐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세대 활동 우수형 뭐가 바뀌었죠? 복습해 볼까요? 네, 수능 최저가 없어졌죠. 서강대 학업형 역시 수능 최저가 없어졌습니다. 소프트웨어 우수자 특기자에서 넘어왔습니다. 성균관대 이름 다 바뀌었죠. 네, 중앙대 다빈치형 인재, 탐구형 인재 전부 다 면접이 없습니다. 소프트웨어 인재도 역시 특기자에서 넘어왔다는 거 잘 확인할 수 있고요. 다른 부분도 다 변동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특이한 거는 숙명여대 숙명인재 이는 신설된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근데 덕성여대 덕성인재는 원래 면접이 없었는데요. 올해 면접이 생겼어요. 굉장히 특이하죠. 왜 특이한가 잘 보세요. 세 번째 칸과 네 번째 칸을 주로 본다면 주로 상위권 대학들은 면접이 좀 없죠.
네. 중상위권, 중위권 이하는 면접이 거의 다 있죠. 예. 그렇죠. 그렇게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따라서 기본적으로 면접이 없다면 말이죠. 면접이 없는 게 왜 상위권에 많냐? 그 이유는 상위권은 서류만 갖고도 애들을 뽑기가 쉬워. 근데 중상위권 이하로 내려가면 엄마 서류만 갖고는 굉장히 준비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면접을 봐서 그 학생의 실제적인 상태를 함께 점검하고 싶은 태도가 요 전형에서 잘 발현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26페이지 그 4개 칸으로 한번 가보시면요. 학생부 종합전형의 구조. 세 번째가 뭐냐? 교과 서류 혼합형이라는 게 있어요. 교과 서류 혼합형. 학생부 종합은 서류라는 이름으로 학생부를 정성평가하게 돼 있는데 교과라고 써 있는 거는 정량평가거든요. 예. 다시 말하자면 정량평가 교과와 정성평가 교과가 혼합되어 있는 짬뽕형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교과는 정량평가, 서류는 정성평가하는 그런 학교들이 있는데 대부분 추천 전형이에요. 그러니까 서울대 추천 전형을 제외하고는요, 이런 학교들이 꽤 많은데 요거는 다음 다음 시간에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추천 전형만 따로 한번 파악해서 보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네 번째는 학생부 종합평가 한양대인데요. 한양대는 자기소개서도 없죠. 학생부만 들어가죠. 더 중요한 건 학생부 교과도 안 들어가죠. 학생부 비교과만 정성평가하는 아주 특이한 대학입니다. 제가 어저께 어떤 학생을 만났는데 교과가 너무 안 좋은데요. 자공고입니다. 자공고. 자율형 공립고. 공부 잘하는 학생들이 많죠. 내신이 보통 5, 6, 7이더라고요. 교과가 별로 안 좋으니까 아무리 자공고라고 하더라도. 선생님, 이 교과가 너무 밀려서요. 교과는 안 보는 비교과만 보는 한양대 학종을 쓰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쓰지 말게 했습니다. 예. 아무리 비교과만 본다고 해도 예, 꼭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비교과가 교과하고 연동돼 있기 때문에 예, 교과는 빼고 비교과만 보더라도 그 교과의 어떤 상태가 비교과에 반영이 돼 있어요. 암암리에 반영이 돼 있습니다. 그거를 입학사정관이 보고 압니다. 따라서 저는 그 학생은 그걸 포기하게 만들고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게 좋다라고 조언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비교과만 본다고 너무 아, 교과 나빠도 되지 이렇게만 생각하시기에는 여러 가지 고려할 점들이 있다. 자기가 다니고 있는 학교도 좀 보시고요. 그 학교의 학생들이 과거에 어떻게 뽑혔는지 선배들, 졸업생들의 어떤 결과도 좀 확인해 보시고요. 나의 비교과가 교과와 연동되어 있긴 하지만 교과보다 확실히 부각되는 다른 요소들도 있는지도 종합적으로 판단해 보신 다음에 한양대 지원을 생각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학생부 종합에서 말이죠. 지금 뭐 1번, 2번까지 다 말씀드렸고요. 3번, 교과가 가장 중요하다는 건 학생부 종합 서류에서 교과적, 비교과적 요소 두 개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당연히 교과가 제일 중요하다. 하지만 정성평가하는 교과니까 그 고등학교, 자기가 속해 있는 고등학교에 대한 평가도 매우 중요하겠죠. 고등학교 평가와 자기의 교과 능력이 정성적으로 평가돼서 들어가는 거니까 3학년 1학기 때 내신 제일 중요하니까 좀 더 매진해서 내신에 좀 더 집중해 주는 게 좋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서울대 직윤이나 그다음에 고려대를 목표로 하지 않는다면 특별히 이화여대 홍익대만 목표로 하면서 수능 대비하는 것은 뭔가 역량의 분산이기 쉬워요. 왜? 이화여대 홍익대 주변에 있는 대학들, 뭐 한양대, 성균관대, 서강대, 중앙대는 전부 다 수능 최저가 없잖아요. 근데 꼭 이화여대 홍익대만을 목표로 해서 수능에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면 지금 진짜 올려야 되는 내신 교과가 오히려 엷어질 가능성이 있죠. 따라서 꼭 서울대 고대를 가기 위한 것이 아닌다면, 서울대 직윤이나 고려대가 아닌다면 오히려 수능은 좀 멀리 한다기보다는 엷게 하시고요. 오히려 내신에 좀 더 치중하고 시간에 남는다면 면접 대비를 더 하시고 자소서를 좀 더 쓰고 또 쓰고 고쳐 쓰고 하는데, 즉 학종에 좀 더 집중하는 게 좋겠다. 왜냐? 학종을 하면서 정시를 같이 한 학생이 학종 6개에 떨어졌을 때 정시에서 학종에 지원했던 보다 좋은 대학에 간 경우는 단 한 경우도 없습니다. 학종을 지원하는 순간 학종은 가야 돼. 거기 떨어지는 순간 절대 정시로 못 가요. 처참해서 못 갑니다. 예. 아니 내가 이런 대학을 처참해서 못 가요. 그래서 자동 재수각이 나오기 때문에 학종을 한다면 학종에 합격하도록 모든 전력을 투자해야 돼. 내신 더 올리고 0.2 콤마라도 더 올리고, 예. 비교과 좀 더 마무리해주고, 예. 비교과 1학년, 2학년 때 딱 보고 어떻게 3학년 1학기 때 마무리하는 게 가장 종결적 차원에서 뭔가 승화된 모습을 보여줄 것인가 하는 것에 맞도록 자기 활동을 조정해야겠죠. 학교 활동, 동아리 활동도 마찬가지고. 예. 그런 식으로 거기에 좀 더 주력해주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교과 다음으로 중요한 건 뭐 세특, 뭐 그다음에 행특, 그죠? 뭐 이런 것도 다 점검을 해서 비교과도 잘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신의 고등학교 역대 입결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말 썼는데요. 이미 다 확인하셨죠? 선배들이 잘 합격했던 것들 잘 확인하는데요. 제가 거기서 팁을 하나 드려볼게요.
보통은 이제 학교에 가면 2학년 때 보통 학부모님들이 보통 담임 선생님들하고 면담을 했을 겁니다. 그러면 지난 선배들이 평균으로 보니까 그건 좀 이제 러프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학교 평균 몇 정도 되는 사람이 어느 학교로 학종을 갔다는 통계들이 쭉 있을 거예요. 저는 이제 5개년치를 본 적이 있는데 어떤 학교에 가서 제 자식 때문에 본 거죠. 예, 저도 학부모 아닙니까? 딱 보니까 말이죠. 예, 내신 1.0부터 1.5평까지가 첫 번째 페이지에 딱 있고요. 1.6부터 2까지가 두 번째 페이지, 뭐 2.1부터 이렇게 쫙 이렇게 정리가 돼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한 내신들이죠, 다. 예. 쭉 보니까 지난 5년 동안 예를 들면 내신이 별 평점이 높지 않은데 모 K대학에 붙은 학생이 딱 한 명이 있더라고요. 이때 어머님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학생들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아, 요 점수대가 K대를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생각해보세요. 지난 5년 동안 내신 평점 2점 어떤 학생이 K대를 갔다. 그러면 5년 동안 개망한 거잖아요. 거기에 보이지 않는 떨어진 사람이 <laughs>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렇죠. 이해가시죠? 그리고 그 학생은 왜 붙었는가 하면 왜 붙었는가? 왜 붙었을까요? 예, 평균점, 평점으로 드러나지 않는, 평균 등급으로 드러나지 않는 특장점이 있었겠죠. 예를 들면 내신 평균 등급은 2.1인데 이 친구가 화학과를 지원했는데 화학, 수학은 거의 다 1이었다. 국어, 영어에서 3이었다. 그래서 평점이 2일 수도 있지. 이해가시죠? 예. 뭔가 드러나지 않는 전공적성과 과에 대한 능력, 이것이 교과, 비교과에서 입증된 특별한 인간이라고 봐야겠어요. 내가 그러한 특별한 것이 없다면 그 평균점에서는 절대 그 대학에 갈 수가 없죠. 좀 몇 개가 더 있어. 그 점수대. 우리 애가 예를 들면 1.8인데 1.8대가 요 학교 뭐 S 학교를 몇 명 됐네. 몇 명 됐다면 될 수 있다는 걸 말해줍니다. 이때 중요한 거는요. 거기로부터 위로 6개를 좀 쓰지 마세요. 될 수 있다는 건 그 5개년치 중에서 한 5명 됐으면 연간 1명 됐다는 거잖아요. 예. 그러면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아래로 5개, 아쉬움은 위로 1개 정도. 알겠죠? 우리 그 평점대에서 합격한 곳을 기준으로 해서 아래로 5개, 위로 1개. 알겠죠? 그렇게 쓰는 게 원서 쓰는 방법이지. 그 위로 6개 써보시면 6개 다 떨어지는 게 뭔지를 한번 경험하시게 될 거야. 누가 됐던데요? 아, 그런 거 자꾸 신경 쓰지 마세요. 걔는 될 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야. 예. 예. 항상 그렇게 하시면, 왜냐하면요, 그 밑으로 5개 쓰더라도요, 정시로 거길 못 가요. 예. 학종을 준비하는 분들은. 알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그 아래로 5개 써도 충분히 높게 쓴 거야.
알겠죠? 예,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종에 대한 세 가지 오해 제가 말씀드렸는데요. 세 가지 오해 한번 볼까요? 학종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비교과다. 아닌 거 말씀드렸고요, 이미. 세특의 기록 내용이 좋아야 되겠죠. 세특이 좋으려면 교과도 좋으면 세특도 좋고 선생님도 잘 만나야 되죠. 이거는 진짜 복이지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선생님이 안 써주면 도대체 세특이 어떻게 좋아져? 마지막 3번 특히 중요한데요. 학종은 성적이 점점 오른 학생을 높이 평가한다. 1학년 때부터 2학년 때, 2학년 때보다 3학년 1학기 성적이 더 좋으면 아주 만족스러운 이런 어떤 그래프 곡선이다. 이렇게 많이 들으셨는데요. 완전 거짓말입니다. 예. 어떤 학생보단 좋은가? 1학년 때부터 2학년이 떨어지고 2학년 때부터 3학년이 떨어진 학생보단 좋아. 예. 예. 1학년 때, 2학년 때, 3학년 때가 그저 그렇게 늘 같은 학생보단 좋아. 근데 여러분이 입학사정관이면 늘 잘하는 애를 뽑겠어요? 못하다고 올라가는 애를 뽑겠어요? 당연히 늘 잘하는 애가 더 잘하지. 늘 잘하는 애가 올라가는 애보다 더 못하다는 증거가 어딨어? 그 학생을 차별할 이유가 전혀 없죠. 당연하잖아요. 계속 잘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1학년 때 못했다면 올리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2학년 2학기 때까지 못 올렸어. 근데 그거를 3학년 1학기 때 뒤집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면서 학종을 포기하고 있지 않다면 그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잘 생각해 보세요. 1학년, 2학년, 특히 2학년 1학기 때까지는 학종을 목표로 똑같이 내신 공부를 투자했잖아. 근데 내가 그 친구한테 졌어. 그러면 뭔가 진 건 진 거잖아. 그러면 졌으면 이 친구보다 학종 합격 가능성이 떨어진 거죠, 지금. 동일한 학교를 지원한다고 하면. 그러면 3학년 1학기가 되면 딴 데도 눈을 함께 돌려야 되죠. 어디? 논술로 눈을 같이 돌리는 사람도 있고 정시로 눈을 돌리는 사람도 있단 말이야. 이 친구는 안 돌려. 왜? 학종 올인이야. 이해 가시죠? 네, 당연하지. 내신 점수가 좋으니까. 그러면 똑같이 내신을 같이 했을 때도 졌는데 얘는 내신만 계속해. 나는 논술도 눈 돌려, 정시도 눈 돌려, 역량 분산을 해. 똑같이 했을 때도 졌는데 역량 분산하고 이겨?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냥 2학년 2학기 때 성적을 갖고 학종을 어디에 지원할 수 있는가. 이걸 팔까 말까를 결정하시는 거지. 이거보다 3학년 1학기 때 더 오를 거야. 절대 그렇지 않아. 그런 경우는 없다. 왜? 똑같이 승부해도 졌는데 똑같이 승부하는 게 이제는 더 이상 아니기 때문에. 알겠죠?
지금 성적 갖고 학종을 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셔야 돼요. 마지막으로 이제 내신이 좀 끝나는 6월 정도, 내신이 끝나고 7월이 되면 이제 내신은 없어지니까 학종 대비자는 이제부터 자기소개서를 쓸 뿐만 아니라 면접 대비를 해줘야겠죠. 면접은 학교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서류 기반 면접. 서류 기반 면접은 학생부나 자소서를 보면서 때로는 교사 추천서를 보면서 좀 미진한 내용, 거기서 표현되지 않은 걸 묻는 거죠. 그러면서 학업적인 내용을 같이 묻습니다. 당연히. 하지만 제시문 면접보다는 당연히 면접의 심도가 떨어지죠. 제시문 면접은 심층 면접이라고도 하고 구술 면접이라고 하는데 사실상 말로 하는 논술 시험이죠. 수학 문제를 주고 몇십 분 보게 한 다음에 여기다 푸는 거죠. 예, 이과는. 문과는 그거를 글로 쓸 거를 말로 요약해서 조리 있게 전달하는 건데 사람이 글로 쓰는 거와 말로 하는 건 정말 차이가 납니다. 제가 옛날에 제가 굉장히 좋아하던 소설가인데요. 소설을 너무나 감명 깊게 읽었어. 그래서 그 사람 인터뷰를 제가 찾아갔어. 교보문고에서 하는. 아유, 얘기해도 되나? <laughs> 찾아갔는데 너무나 말씀을 못하는 거야. 너무나 실망했어. 나 여기 왜 왔는가? 나는 무엇인가? 시간 아깝다. 글과 말은 다른 거예요. 따라서 말은, 시험은 누가 잘 봐? 시험 연습을 한 사람이 잘 보는 거야. 공무원 시험 누가 잘 봐? 공무원 시험 공부 열심히 한 사람이 잘 봐. 면접 시험 누가 잘 봐? 면접 대비를 열심히 한 사람이 잘 봐. 면접 대비를 해줘야 됩니다. 제시문 면접이건 서류 기반 면접이건. 최근에는 토론 면접 같은 것도 늘어나고 있죠. 거기 대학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다중 미니 면접, 서울대처럼 5개 방 또는 4개 방에 들어가서 50분, 60분, 40분 하는 다중 미니 면접이 의대를 중심으로 해서 치대, 의대, 수의대를 중심으로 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지금 말씀드리는 학교 이름들은 말이죠. 전부 작년 자료에 근거한 겁니다. 이거는 올해는 어떻게 출제하는 것은 올해 요강, 올해 뭐가 나와야 돼? 올해 수시 요강이 나와줘야 돼. 4월에 나옵니다. 수시 요강 나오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대부분 작년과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될 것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지만 자기가 지원하는 대학이라면 반드시 체크해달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수시의 비밀 첫 시간으로 학종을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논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